여기서 이걸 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도심 속 자연이라니 너무 신기해요.
서울 도심 한복판 청계천에서 믿기 어려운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수십 마리의 야생 백로떼가 시민들 사이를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7살 어린아이가 백로와 교감하는 장면은 전 세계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서울 청계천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50여 년 전만 해도 시커먼 오염수가 흘렀던 이곳이 어떻게 야생동물의 보금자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두 명의 외국인이 있었습니다. 한 명은 클라우디아 밀러, 47살의 독일 여성으로 뮌헨 공과대학에서 도시계획학을 가르치는 교수였죠. 유럽 도시 재생 분야의 권위자로 불리는 그녀는 언제나 완벽을 추구했고 냉철한 분석력으로 유명했습니다. 다른 한 명은 다카하시 유토, 35살의 일본 남성으로 도쿄의 유명 방송국에서 일하는 기자였어요. 그는 날카로운 질문과 냉소적인 시각으로 진실을 파헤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서울에 온 이유는 유네스코가 주관하는 아시아 도시 생태 복원 연구 프로젝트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엔 이미 결론이 내려져 있었습니다. 공항 라운지에서 커피를 마시며 나눈 대화가 그들의 생각을 잘 보여줬죠. 아시아 도시들은 이미 회복 불가능한 상태라고 봅니다. 클라우디아가 차갑게 말했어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급속한 산업화로 환경이 완전히 파괴됐잖아요. 몇십 년간 망가뜨린 걸 어떻게 단숨에 고칠 수 있겠습니까? 유토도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를 쳤습니다. 이번에도 한국식 쇼에 불과할 거라고 생각해요. 겉만 번지르르하게 치장해놓고 외국인들 앞에서 자랑하는 거죠. 제가 이번에 준비하는 기사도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한국의 소위 환경기적이라는 게 얼마나 과장된 홍보인지 폭로하려고요. 클라우디아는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역시 기자다우시네요. 저도 이번 조사 결과를 토대로 유럽 학계의 아시아 도시 재생의 한계를 명확히 제시할 생각입니다. 환상에 빠져선 안 되거든요. 공항 밖으로 나서자 서울의 첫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회색빛 하늘 아래로 끝없이 펼쳐진 아파트 단지들, 그리고 차들로 빽빽한 고속도로의 모습이었죠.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자신들의 예상이 맞아떨어지고 있다는 확신에 찬 표정이었어요. 택시를 타고 시내로 향하는 길, 클라우디아와 유토는 창밖 풍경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처음엔 예상대로였어요. 고속도로 양옆으로 끝없이 이어지는 아파트 단지들, 빽빽하게 들어선 건물들 사이로 보이는 좁은 하늘. 유토가 카메라를 들어 이런 모습들을 담기 시작했죠.
역시 예상한 그대로네요. 클라우디아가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무슨 생태복원이 가능하다는 건지 정말 의문이에요. 그런데 시내 중심가로 들어서면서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거리가 생각보다 깨끗했거든요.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는 인도, 질서정연하게 늘어선 가로수들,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들의 모습이 활기차고 여유로워 보였습니다. 지하철 입구에서는 젊은이들이 환하게 웃으며 이야기하고 있었고, 카페 앞 테라스에선 사람들이 편안하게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유토가 잠시 카메라를 내려놨습니다. 생각보다는 괜찮네요. 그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지만 곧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겉만 치장했을 뿐이야. 진짜 문제는 따로 있을 거라고. 클라우디아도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보여주기식일 가능성이 크죠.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는 구역만 특별히 관리하는 거예요. 유럽에서도 그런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처음의 확신만큼 단호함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택시 기사가 한국어로 뭔가 말하며 손짓을 했습니다. 통역 앱을 통해 확인해보니 곧 청계천에 도착한다는 말이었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드디어 이번 조사의 핵심 현장에 도착하는 거였죠. 클라우디아는 가방에서 노트와 펜을 꺼내들었고 유토는 카메라 배터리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진짜 한국의 실체를 파헤칠 시간이었거든요. 택시에서 내린 순간 두 사람은 예상과 완전히 다른 광경에 직면했습니다. 서울 한복판, 그 복잡하고 빽빽한 도심 속에 맑은 물이 흐르는 개천이 있었거든요. 청계천이었습니다. 물소리가 도시의 소음을 부드럽게 감싸면서도 선명하게 들렸고 양옆으로는 시민들이 여유롭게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 클라우디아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도시계획 전문가로서 이런 광경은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이게 정말 자연스러운 건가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는 않았습니다. 유토도 카메라를 들고 있던 손이 잠시 멈췄어요. 분명히 인공적인 거겠죠. 쇼를 위해서 만든. 그가 말하다 말고 입을 다물었습니다. 개천 위로 작은 물고기들이 헤엄치는 게 보였거든요. 그것도 한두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가 자연스럽게 무리를 지어서 말이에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하늘에서 하얀 새 한 마리가 천천히 내려왔어요. 백로였습니다. 긴 목을 우아하게 굽혀 물속을 바라보더니 재빠르게 부리를 물에 넣었다가 작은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 올렸죠. 그리고는 아무렇지도 않게 개천 가장자리 돌 위에 앉았습니다. 클라우디아가 숨을 죽이며 말했어요. 진짜 야생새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늘에서 또 다른 백로들이 날아왔거든요. 한 마리, 두 마리. 어느새 수십 마리의 백로 무리가 청계천 위공을 날며 원을 그리고 있었어요. 마치 춤을 추는 것처럼 우아하고 자유로운 모습이었습니다.
주변에 있던 시민들은 신기한 듯 바라보면서도 크게 소란을 피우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용히 지켜보며 백로들을 방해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린아이가 엄마 손을 잡고 가리키면서도 소곤소곤 속삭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유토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런 장면을 예상하고 온 게 아니었거든요. 유토가 참을 수 없다는 듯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분명 누가 풀어놓은 거야. 관계자 좀 불러와봐. 그는 주변 시민들에게 영어와 일본어를 섞어가며 소리쳤지만 대부분은 고개를 저으며 모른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한 시민이 스마트폰을 꺼내더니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차분한 인상의 중년 남성이 나타났어요. 키는 보통이었지만 온화한 미소와 함께 자신감 있는 걸음걸이가 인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환경연구원 김지훈입니다. 그가 유창한 영어로 인사했어요. 외국 손님들께서 청계천에 대해 궁금해하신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클라우디아가 즉시 질문을 던졌습니다. 저 백로들 정말 자연적으로 온 건가요? 아니면 관광객을 위한 쇼인가요? 김지훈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은 질문이십니다. 하지만 그 답을 드리기 전에 먼저 이곳의 과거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가 태블릿을 꺼내 화면을 켰어요. 화면에는 충격적인 사진들이 나타났습니다. 1960년대의 청계천이었어요. 시커먼 오염수가 흘러내리고 쓰레기와 오물이 가득한 모습이었죠. 악취가 화면 너머로도 전해질 것 같은 끔찍한 풍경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50여 년 전 청계천의 모습입니다. 김지훈이 차분히 설명했어요. 그리고 이건 1970년대. 다음 사진에는 거대한 콘크리트 고가도로가 개천을 완전히 덮어버린 모습이 나왔습니다. 개천은 완전히 사라졌고 그 위로 도로가 지나갔죠. 클라우디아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유럽에서라면 완전히 포기했을 수준인데요. 그녀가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어요. 도시계획 전문가로서 이런 극한의 파괴 상태에서 복원이 가능하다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유토도 카메라로 화면을 찍으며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 상태에서 지금 모습으로 바뀐 거예요? 네, 맞습니다. 김지훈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김지훈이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우리는 인위적으로 동물들을 풀어놓지 않았습니다. 그냥 기다렸을 뿐이에요. 유토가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기다렸다고요? 그게 무슨 뜻이죠? 복원 공사가 끝난 게 2005년이었습니다.
김지훈이 새로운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처음엔 물만 흘렀죠. 그런데 몇 달 후 작은 물고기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연스럽게 찾아온 거였습니다. 클라우디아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그 다음엔 어떻게 됐나요? 2006년에 잠자리들이 날아왔고 2007년에는 작은 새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008년 처음으로 백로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김지훈의 목소리에는 그때의 감동이 여전히 담겨 있었어요. 정말 감격적이었죠. 유토가 여전히 의심스럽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시민들이 먹이를 주거나 그런 건 없나요? 그래야 동물들이 계속 오는 거 아닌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김지훈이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오히려 그 반대죠. 시민들한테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지 말고 방해하지 말라고 계속 교육했거든요. 그들만의 자연스러운 생태계가 만들어지도록 가만히 지켜봐 준 게 핵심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클라우디아는 도시계획학자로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어요. 시민 참여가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구나. 그녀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단순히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방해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것도 참여의 한 방식이었네요. 김지훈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확히 맞는 말씀이십니다. 자연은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어요. 우리는 그저 그 기회를 만들어주고 기다려준 것 뿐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정말 그랬어요. 시민들은 백로들을 신기해하면서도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바로 그때 청계천 한쪽 구석에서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7살 정도 되어 보이는 작은 여자아이가 개천가 계단에 앉아 있었어요. 지아라는 이름의 아이였죠. 그 아이 앞으로 백로 한 마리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백로는 지아 바로 앞까지 와서는 부리에 물고 있던 작은 물고기를 땅에 내려놓았습니다. 마치 선물을 주는 것처럼 말이에요. 지아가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엄마를 향해 소리쳤어요. 엄마, 새가 나한테 물고기 줬어. 그 순간 아이의 얼굴에 번지는 순수한 기쁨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저절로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지아는 깡충깡충 뛰며 손뼉을 쳤어요. 그런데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 다른 백로가 날아와 지아 바로 옆에 앉은 거예요. 아이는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백로에게 속삭이기 시작했어요. 새야, 나 좋아해? 지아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나도 너 정말 좋아해. 너희가 여기 와줘서 고마워. 백로는 마치 아이의 말을 이해하는 것처럼 고개를 살짝 숙였습니다. 그리고 날개를 한번 펼쳤다가 접었어요. 아이와 백로 사이에 뭔가 특별한 교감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을 지켜보던 유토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카메라를 들고 있던 손이 너무 떨려서 제대로 촬영하기 어려울 정도였죠. 그의 눈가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냉소적이고 비판적인 기사를 쓰려고 왔던 그였지만 이 순간만큼은 그 모든 계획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어요. 클라우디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완벽주의자이자 냉철한 학자였던 그녀의 감정이 무너져 내렸거든요. 눈시울이 붉어지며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지아와 백로의 교감은 계속되었습니다. 아이의 순수한 웃음소리가 청계천 위로 퍼져나갔고 그 소리는 모든 이들의 마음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 유토가 떨리는 손으로 촬영한 영상은 그의 방송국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한국의 작은 도심 개천에서 벌어진 기적 같은 순간이었죠. 소셜미디어를 타고 순식간에 확산된 영상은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았어요. 미국 CNN은 서울 도심 속 기적, 야생 백로의 귀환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영국 BBC는 죽은 강이 다시 살아나다, 아시아의 기적이라며 청계천 복원 과정을 상세히 다뤘어요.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유럽 각국의 언론들도 앞다투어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클라우디아는 급히 독일로 돌아가 뮌헨 대학에서 긴급 세미나를 열었어요. 제가 직접 본 서울의 청계천은 도시계획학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발표는 유럽 도시계획 학계에 큰 충격을 주었죠. 기술과 예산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이 시민의식의 변화와 함께 이루어졌을 때는 가능했습니다. 독일 베를린시는 즉시 서울시와 자매결연을 통한 환경복원 기술 교류를 제안했고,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는 운하 생태계 복원 프로젝트에 한국의 사례를 벤치마킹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일본에서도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유토는 도쿄로 돌아가자마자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저는 한국의 환경정책을 비판하려고 서울에 갔습니다. 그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그곳에서 진실을 봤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해낸 일은 단순한 환경복원이 아니라 도시와 자연의 공존에 대한 새로운 희망이었어요. 일본 환경성은 즉시 한국과의 환경기술 협력 확대를 발표했고, 도쿄도는 스미다강 생태계 복원에 청계천 모델을 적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오사카, 요코하마 등 주요 도시들도 비슷한 계획을 발표했어요. 중국에서도 베이징, 상하이 등 대도시들이 앞다투어 서울시와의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유럽뿐만 아니라 남미의 브라질, 아르헨티나, 심지어 아프리카의 여러 나라에서도 청계천 복원 사례를 배우고 싶다는 요청이 쏟아졌죠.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났습니다. 청계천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백로들이 단순히 먹이를 찾아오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번식을 시작한 거였죠. 도심 한복판에서 야생 백로가 알을 낳고 새끼를 기른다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일이었습니다. 지아는 그 후 학교에서 환경 동아리에 가입했어요. 저는 커서 새 친구들을 지키고 싶어요. 아이가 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동물들이 우리와 함께 살 수 있는 도시를 만들고 싶어요.
지아의 꿈은 많은 어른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지훈 연구원은 여전히 청계천을 지키며 전 세계에서 오는 방문객들을 안내하고 있었어요. 기술과 정책도 중요하지만 결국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핵심입니다. 그가 늘 하는 말이었죠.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배려가 모여서 이런 기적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클라우디아는 독일에서 새로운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서울은 도시와 자연의 공존을 보여준 완벽한 모델입니다. 그녀가 유럽 도시계획 학회에서 발표했어요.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기술이 아니라 자연을 바라보는 시각의 변화입니다. 유토도 일본에서 환경 전문 기자로 새로운 출발을 했어요. 한국이 해냈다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그가 방송에서 자주 하는 말이었죠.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 그리고 자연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인내심이에요. 해가 저물어가는 청계천 위로 오늘도 백로들이 날아왔습니다. 석양빛에 물든 하얀 날개들이 도시의 하늘을 우아하게 가로지르며 이곳이 그들의 집이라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었어요. 개천가에서는 지아와 같은 아이들이 엄마, 아빠 손을 잡고 백로들을 바라보며 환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청계천에서 시작된 작은 기적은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 더 큰 희망이 되고 있었어요. 지아의 맑은 웃음소리가 저녁 공기를 타고 퍼져나가며 내일도 이곳에서 새로운 기적이 펼쳐질 것임을 약속하고 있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감동만만세 사연 어떠셨나요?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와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